아끼지 않고 계시는 아, 우리 권정상 회장님께 좀 마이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모든 자리가 제가 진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이런 일을 왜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우리 집사람도 그래요. 우리 아이들도 그러고 아빠 왜 매일 인도네시아 이런 일을 하고 계세요? 돈 쓰고 뭐, 뭐 에너지 쓰고 이런 얘기들이 있죠. 근데 제가 어, 저 개인적으로는 소명이 있어서 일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셔서 어, 제가 인도네시아가 인, 저 인연이 됐고 이천사 년 쓰나미 때 그때부터 계속 아체를 중심으로 이제 인도네시아까지 연결이 됐어요. 근데 지금 여기 오시는 분들이 어, 진짜 좋으신 분들이고 중요한 기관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교육 분야도 그렇고 문화, 사회 또 여러 가지 부분에서 한국하고 벌써 오십 년이 넘었고 이제 앞으로 오십 년, 백 년을 위해서 굉장히 그 한국을 에, 함께 협력해 나가는 그런 나라로 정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교육 분야도 그랬고 이제 오늘은 종교부인데 지금 이제 우리나라 이제 <clears throat> 사 차 산업하고 또 아이티, 아이씨티 강국이잖아요. 또 K-그리드도 마찬가지고 소형 원자로도 마찬가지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좀 지식산업을 인도네시아로 보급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 중에 또 학교에 많은 학생들이 한국과 교류해서, 어, 또 좋은 우리나라 지식이나 문화를 잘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예, 지금은 열심히 혼자 뛰었는데 앞으로 여러분들이 많은 열매를 맺으시고 또 마음으로 이들을 받아들여 주셔서 진짜 양국 간의 그 브랜드, 양국의 브랜드도 좀 올라가고 또 여기서 이루어야 하는 많은 일들을 한국이 잘 감당하면 좋겠습니다. 또 같이 교류하고요. 그러기를 바라고 오늘 여기 찾아주신 모든 분들이 깊은 관심을 가지고 인도네시아하고 많은 좋은 교류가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인사를 예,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서 오늘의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만찬 즐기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회 아나운서 이지혜였습니다. 고맙습니다.